안녕하세요. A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스윙 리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비거리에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골프 스윙은 아주 빠르게 짧은 시간 동안에 이루어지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비거리와 파워와 스피드는 스윙 리듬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골퍼분들이 스윙 리듬에 대해서는 크게 고민하지 않고 연습하지도 않습니다. 힌징을 언제 할지, 골반은 어떻게 돌릴지 고민하지만 스윙 리듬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치는 골퍼가 많습니다. 스윙 리듬은 스피드, 뭐 가속, 감속과 관련이 많은 부분이고, 그래서 비거리와 관련이 많고 파워를 늘리고 싶다면 스윙 리듬을 고민하고 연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윙 리듬을 연습할 수 있는 연습법을 준비했습니다. 연습법이기는 하지만 준비가 좀 필요한 연습이라 여건상 어려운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꼭 저처럼 연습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비슷한 상황이라고 상상하면서 이미지와 감각만 잡으셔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어차피 스윙 리듬은 이미지와 감각입니다. 저는 지금 천장에 공을 하나 매달아 놓았습니다. 탑스윙에서 헤드가 공에 닿을 수 있는 위치를 미리 확인하고 그 위치에 매달아 놓았습니다. 스윙 리듬이 나쁜 골퍼는 백스윙에서 공을 강하게 때립니다. 백스윙이 빠르거나 급하거나 가속과 감속이 어색한 골퍼는 백스윙에서 공을 강하게 때리고 다운스윙은 오히려 느리게 내려옵니다. 그러면서 상체와 하체가 좌우로 흔들리기도 하고 다운스윙에서 골반이 회전할 타이밍을 놓치는 스윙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저처럼 공을 매달고 연습할 수 있다면 훨씬 좋겠지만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탑스윙에서 클럽 헤드가 공에 살짝만 접촉하는 리듬을 연습해 보세요. 그 다음 다운스윙으로 연결되면 균형 잡힌 상태로 가속을 하며 다운스윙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여유가 생기면서 골반회전 같은 부분도 좀 더 유연하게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스윙 궤도와 같은 문제로 공을 맞추는 게 어려울 수 있지만 공에 클럽 헤드가 닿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공에 살짝 닿을 수 있는 스윙 리듬이 중요합니다. 이 연습을 조금 더 응용하면 임팩트 후 피니쉬에서는 공을 강하게 때리는 것이 좋은 스윙 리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대략적인 피니쉬 궤도를 예상하고 클럽 헤드가 닿을 수 있는 위치에 볼을 매달고 연습을 합니다. 백스윙에서 공을 살짝만 때리고 피니쉬에서 공을 강하게 때렸다면 스윙 리듬에서 가속과 감속이 좋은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스윙을 한다면 백스윙과 피니쉬에서 공을 한 번에 때리는 것도 가능하겠지만 어려운 부분도 있으니 따로따로 백스윙과 피니쉬를 따로 연습하셔도 괜찮습니다. 적당한 스피드로 백스윙을 시작하고 부드러운 리듬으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으로 전환될 때 공을 살짝 때리게 됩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하면 클럽 헤드는 점차 가속이 되며 강하게 임팩트하고 끝까지 스피드가 유지되며 마무리에서는 공을 강하게 때리는 이미지입니다. 반대로 급하거나 문제가 있는 백스윙 리듬에서는 공을 강하게 때리고 다운스윙으로 전환되면서 클럽은 크게 흔들리고 오히려 감속이 되며 힘없이 임팩트가 되고 피니쉬에서도 공을 겨우 치는데 이런 스윙 리듬은 나쁜 이미지입니다. 저는 오늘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실제로 공을 매달아 놓고 했지만 공이 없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어차피 스윙 리듬은 이미지와 감각이 전부입니다. 연습 스윙이나 실제 스윙에서도 내 머리 위로 가벼운 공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백스윙에서는 이 공을 최대한 부드럽게 치는 연습을 하고 피니쉬에서는 최대한 강하게 치는 연습을 해주시면 올바른 스윙 리듬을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m telling you that I am fearless. I am fearless. I am fearless. It's like a battle every day.